빠빠라라 따따라 너 찌리리 짜찌라라. 안녕, 동티비의 또동입니다. 와, 오늘은 이 우니스 스퀴즈볼 만들기 새로 나왔죠?
나만의 스퀴즈볼을 만들어봐. 무엇이 있는지 좀 설명해 줄까요?
네, 일단은 <coughs> 여기 보시면은 내용은 우니스 스퀴즈볼 5개, special figure 랜덤 10개, 데코 파츠 랜덤 25개, bling bling glitter 6개, 우니스 스퀴즈볼 메이커 1개, <coughs> 설명서부 1개, 열쇠 1개 이렇게 있네요.
예. 네.
여기 제가 너무 궁금해서 아까 뜯어봐서 이제 가봤는데 뭐 되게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요런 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요것도 빨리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저는 요 중에서 오늘은 이 파란 색깔로 하도록 하고,
이렇게 글리터와 데코 파츠를 넣고 스퀴즈를 누르면 반짝이 세상이 펼쳐진대요. 스퀴즈볼을 이렇게 만드는 건가 보네.
일단은 이제 빨리 조립을 시작해주세요. 자, 조립 시작할 동안 멈춰주세요.
네. 통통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러분, 저희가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것까지 고정시키고
네, 지금 또동이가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순식간에. 물을 넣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쬐도 돼요.
안에 있는 그 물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물 너무.
흐르고 있어요? 잠그면 되나봐요.
헉? 잠시만요.
바닥에 흐르고 있어요? 띠로리 괜찮습니다. 자, 이럴 수도 있죠.
잠시만요.
물이 수도가 딱 안 맞았나봐요.
요걸 좀 넣어.
<laughs> 수도가 안 맞아서 물이 그대로 내려왔어요. 이럴 수가요. 네. 원래는 이렇게 해서 위에 얘네들을 넣는 거였어요.
네, 얘네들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그 캐릭터 보여주고 오늘은 일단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번에 완벽하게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죠? 그러면
일단 뭐
네, 이렇게 예쁜 친구들도 많이 넣.
어쩔 수 없네요.